네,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어, 표준 킹 표준 킹 제임스 성경의 그 서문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어, 실제적인 예들을 어, 저번 시간에 살펴보다가 어, 저번 시간에 저희가 봤던 것들 중에서 음, 아, 아주 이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 in the flesh라는 것을 육체 안에서 이렇게 나타났다고 함으로써 경건의 신비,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 부분을 어, 이단들이 쓰기 아주 좋게 만들어 놨다는 것을 저희가 배웠고요. 그 다음에 소돔족이라는 sodomite라는 이 단어를 어, 새로운 우리나라 말 있지도 않은 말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동성연애자들을 가려주는 그 역할을 어, 이 표준 이 표킹이 하고 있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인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데 이것을 생활 방식이라는 말로 해서 어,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망가뜨리는 모습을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관사를 중시한다 그래서 그 이혼 증서를 주어서 모세가 이렇게 아내를 버리는 것과 관련한 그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 영어 관사 a를 a에 집착해서 한 장을 주고 버리라는 이런 이제 얼간이 같은 번역을 해놓은 걸 저희가 봤고요. 그냥 단수 복수를 좀 봤습니다. 그리고 어, 동물의 성과 관련해서도 음, 그 언어적인 특성을 무시하고 뭐 비둘기나 나귀나 암컷이면 뭐 그녀라고 이렇게 함으로써 성경을 완전히 동화책을 만들어 놓은 부분을 저희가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을 올- 이것도 이제 단수봉수 관련된 문제인데 산을 옮길 만한 믿음에서 이 산도 어, 우리나라 언어는 그 단수보수를 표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어, 이 두 가지를 다 포괄하는 포괄적인 언어라는 것을 봤는데 어, 표킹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붙임으로 인해서 약간 어색한 부분도 있고 어, 또 단수의 부분을 그냥 이렇게 없애버린 부분도 있다는 부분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어, 오늘은 이제 접속사 and를 한번 볼게요. 어, 표킹에서는 and를 비롯한 모든 접속사들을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서 다 번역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이 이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수만 군데를 삭제했다고 그 사람들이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접속사 뭐 and나 but이나 for나 뭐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쪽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근데 이제 그들의 성서를 제가 좀 몇 개 봤잖아요. 삼십 장 조금 넘게. 그들의 성서를 몇 곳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들 역시 접속사를 번역하지 않은 부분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접속사를 있는 그대로 다 번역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말과 이게 안 맞아요. 그래서 문맥이 좀 지저분해져요. 문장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과가 있고 배가 있고 뭐 귤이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사과, 배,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도 돼요. 뭐 and and에서 뭐 사과 그리고 배, 뭐 그리고 뭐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거를 다 해야 된다고 본인들이 주장을 하는데 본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어. 그거는 그 이제 언어에 대해서 조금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금방 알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우리한테 번역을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를 뒤에다 고자만 붙이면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어, 그죠? 그리고를 하지 않아도요, 뭐뭐 하고 뭐 어쩐다 이렇게 하면 이 고자가 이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and 아니고. 근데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트집을 잡으면서 우리 성경이 뭐 수만 군데를 어, 뭐 삭제시켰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음, 이 사람이 그렇게 해놨어요, 서문에다가. 어, 하지만 이 사람도 이런 모든 접속사를 전체를 다 하나하나 이렇게 뭐 고나 이렇게 안 하고 뭐 그리고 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하잖아요. 그러면 문맥이 너무 어색하고 조잡해진다는 걸 본인도 알아요. 음, 언어를 조금 다룬 사람이 이걸 다 알거든요. 그래서 본인들도 안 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표킹 번역자가 거짓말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걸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이제 쭉 문맥을 보시면은 육 일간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는데 문맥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and를 넣지 않아도 시간 순서로 이게 쭉 진행되어 있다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에. 근데 이제 영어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적인 특성으로 인해서 거기 문장 하나 끝날 때마다 and를 계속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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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넣으면은 이게 좀 너저분해요. 그리고 이렇게 딱 핵심이 잘 이렇게 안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국인의 언어적 정서상 문맥, 문맥이 이렇게 매끄럽지 않고 내용이 이렇게 물 흐르듯이 전개되지가 않아요. 그런 걸 오히려 막아버리거든요. 하지만 그거를 하지 않아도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시간 순서로 이게 쫙 흘러간다는 거를 그냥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렇게 쫙 펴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어, 접속사를 생략했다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정말 무식한 말이에요. 그리고 언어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모르는 그런 소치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요한 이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이서 십 자, 십 절부터 십일 절을 보시면은, 자, 우리 성경에는 여기가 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오되 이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아니하면 그를 집에 영접하지도 말고 그에게 문안하지도 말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기서 그에게 문안하지도 말라, 아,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자, 근데 이게 지금 영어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요. 음, neither bid him God speed. 그래서 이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neither bid him God speed 이렇게 해서, 근데 하나 어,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스피드 그러면 이게 이제 번영시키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번영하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이에요. 직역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번영하지 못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하라 이런 말이에요. 직역을 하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갓라는 단어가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어 일반적으로 보면 뭐 God bless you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영어 표현은, 영어는 그 성경을 기반으로 그 처음부터 오랜 세월부터 이렇게 언어 자체가 다듬어졌어요. 우리나라 언어랑 달라요. 그래서 언어에 갓라는 표현이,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관용적으로 들어간 부분이 되게 많아요. 어, 영어 성경 자체. 근데 그거에다가 전부 다 하나님을 직역을 해서 넣잖아요. 그럼 되게 어색해요, 이게. 근데 문맥을 여기를 쫙 보시면은 십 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아, 칠 절부터 한번 볼게요. 칠 절부터 한번 여러분이 문맥을 보시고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인지 보세요. 많은 미혹하는 자들이 세상에 들어왔나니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자들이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이런 영이 성도들에게 계속 침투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 이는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들을 잃지 아니하고 온전한 상을 받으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런데 미혹이 되면은 온전한 상을 받지 못하고 다 잃어버린다는 지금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미혹되지 말라고 지금 우리한테 주의를 주시는 거예요. 범죄하고 그리스도의 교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이 구절, 구절에 있는 이게 지금 칠 절에 있는 이 거짓 미혹하는 자들을 말해요. 이런 자들이, 이런 자들에겐 하나님이 없으나 그리스도의 교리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이 있는 자, 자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오되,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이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앞에 미혹하는 이런 사람들이 오고 원래 바울이나 사도들에게 배웠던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아니하면 그를 집에 영접하지도 말고 그에게 문안하지도 말고 상종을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그 이야기거든요. 마지막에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문맥적으로 보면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문안하지 말라는 말은 아는 체도 하지 말고 상종하지 말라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이런 거 다 알잖아요. 음. 근데 영어 그 단어 하나하나에 어, 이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번역을 했다 직역을 그대로 해놨어요. 뭐 하나님께서 그를 성공하게 하도록 뭐 빌지 못하더라 뭐 이렇게 해놨던가, 어쨌든 되게 어색하게 해놨어요. 어, 근데 이게 관용적인 표현이라는 걸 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알아도 이 단어 하나하나를 그대로 해야 된다는, 물론 영어 그 번역은 당연히 일 대일 번역인 거는 맞아요. 그게 원칙인 거는. 근데 여기 너무 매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어떤 이가 너희에게 오면은 오면서 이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면 너희의 집안으로 그를 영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를 성공하게 해주시기를 기원하지도 말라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직역을 한답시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하나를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성공하게 해주시기를 기원하지도 말라. 어떤 미친 그리스도인이 이단 교리를 가지고 온 사람들을 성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어요. 음, 말 같지도 않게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어, 그리고 자기들은 일대일 단어 대 단어로 완벽하게 번역을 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요. 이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그 주장이 얼마나 얼토당토 않은가를 이런 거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한국말이 아니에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잖아요. 글자가 한글로 써져 있어서 한글인 것은 맞지만은 한국 사람들이 쓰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거는 한국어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글과 한국어가 다르다는 것은 제가 저번 시간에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어요. 이건 한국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어 단어 하나하나를 직역으로 그대로 그대로 옮겨가지고 실제 그 뜻이 무엇인지를 한국 사람들이 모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저희가 마귀의 성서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이 원래의 그 의미를 못 알아듣게 해놓은 거예요. 영어식 표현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 근데 자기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일대일로 직역을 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람이 한번 이성이 이렇게 돼버리면은요, 그 누구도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칠 절에 있는 미혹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예요. 그리고 저희가 칠 절은 저번 시간에도 살펴봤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것을 시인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어, 이단들인 거죠. 즉 적그리스도의 영을 따르는 자들로 이단 사이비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이 문맥 자체가 그런 문맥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육신에서, 육신 안에서 나타났다고 하는 이 적그리스도의 영을 따라 역사하는 자들, 이들이 이런 자들이에요. 그래서 같은 영이에요. 이 그 표킹하고 이런 적그리스도 영과 같은 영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단어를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고 누구를 지금 가리고 있는가를 보면 아는 거예요. 어. 지금 적그리스도를 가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자들이 새로운 성경을 내놓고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laughs> 지금 계속 이렇게 선전을 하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들 앞에서. 이들이 혹시나 구원받았다고 해도 요한이서 이 팔 장, 이 팔 절 말씀에 따르면은 혹시라도 뭔가 이루어 놓은 것이 있으면 다 잃어버리는 존재들이에요, 이 사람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수치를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범죄하고 그리스도의 교리 안에 거하지 않는 그런 음, 사람이에요. 혹시 그들이 구원받았으면, 표킹 번역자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 성경 주장에 따르면 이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교리를 가지고 오는 자들은 집에 영접하지도 말고 그에게 문안하지도 말라고 주님이 성도들에게 권고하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그래서 한두 번 그냥 타이르면 돼요. 그래서 디도서 삼 장 십 절에서도 이런 자들을 한두 번만 타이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시간 낭비하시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한테. 왜냐하면 이들은 적그리스도의 영에 쌓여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Godspeed라는 이 영어식 표현은 안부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감탄사로도 쓰이고요. 축복을 하거나 기원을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그 갓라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거를 그대로 번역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갓는 그리스도인이 경배하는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관용적으로 언어상으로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은 이 갓라는 단어를 써요. 어, 언어가 그렇기 때문에. 언어의 이 단어가 관용적으로 이미 녹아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카톨릭이나 이런 어, 카톨릭의 세력이 큰 데는 뭐 마리아나 이런 단어가 관용적으로 언어에 많이 녹아나서 이렇게 써요. 우리가 보통 이제 God bless you 이렇게 하잖아요. 거기다 뭐 마리아 이렇게 넣어서 하기도 하고 그러고, 뭐 마리아 헤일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요. 이게 언어적인 이렇게 그 문화에서 어, 이렇게 드러나는 특성이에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이 갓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대사, 데살로니가서 삼 장 육 절에서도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명하노니 무질서하게 행동하고 우리에게 받은 전통을 따라 행하지 않는 모든 형제를 멀리하라고 주님께서 우리한테 명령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해야 될 게요. 그 사람이 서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해도요, 육신을 따라 살고 말씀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어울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근데 이제 하도 구원받은 사람도 적고 어, 막 이러니까 누가 이제 구원받았다 그러고 확인을 해보고 그러면 구원받은 사람을 만나는 건 반갑기는 해요. 어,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음, 그 앞에 아까 한 거는 디도서 삼 장 십 절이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한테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명령하신 것은 비록 누군가가 구원을 받은 성도라고 해도요, 그리스도인의 전통에 따라서, 그러니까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정통에, 전통에 따라 행하지 않고 무질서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멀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아, 형제고 자매네 그러면서 다 이렇게 가까이 하시면 안 돼요. 주님은 저희한테 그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물며 이단 사이비야 말해서 뭐 하겠어요? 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까이 하고 그러면 안 돼요. 물들어요. 음. 근데 구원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저희 아는 사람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이단 사이비에서 어, 막 친절하게 잘해주잖아요. 인간적으로 너무 잘 챙겨주고. 그럼 이제 거기에 혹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마귀의 종이라는 이런 그 개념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았는데 어, 그런 무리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면서 그냥 마음의 위로를 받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단 사이비나 무질서하게 행동하는 성도들은 같이 이렇게 상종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두 번 이렇게 타, 타이르고 그냥 이렇게 자기가 빠져나와야 돼요. 왜냐면 물들어요. 안 그러면 같이 놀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칠 절하고요. 그 다음에 삼 장 이십일 절, 육 장 십사 절에 같은 표현이 나와요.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는 표현이에요. 영어로는 이게 God forbid라는 어, 문장입니다. 자, 먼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칠 절부터 볼게요. 자, 만일 그리스도로 인하여 의롭게 되기를 구하다가 우리 자신이 또한 죄인들로 드러난다면 그때는 그리스도가 죄의 일꾼이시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영어로 God forbid 이렇게 돼요. 직역을 하면 forbid가 금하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금하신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그리스도가 죄의 일꾼이시냐? 자, 하나님께서 금하신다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아니라는 말이잖아요. 그리스도 결코 죄의 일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절대 아니다. 어, 그걸 강조하려고 지금 하나님 갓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는. 그럼 우리나라 말로 하나님이 금하신다. 그럼 우리나라 사람은 표현을 이렇게 안 해요. 우리나라 언어에서는. 어, 근데 영어는 이렇게 해요. 문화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는 사람은 우리나라 언어로 번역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음, 그 뜻에 맞게. 그래서 결코 그럴 수 없다라고 이 결코 이 강조하는 것을 넣어서 절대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읽으면 우리나라 사람은 금세 의미가 팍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죄의 일꾼이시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아니다. 너무 쉽잖아요. 뭐 더 누가 뭐 와서 설명해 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성경만 있으면 누구나 읽어보면 알아요. 너무 쉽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God forbid라는 이 영어식 표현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하신다라고 해야 된다고 이 사람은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음, 그 축원문 비슷한 거거든요. 앞에 이제 may, 영어 문법으로 따지면 앞에 may라는 단어가 이렇게 생략돼서 may God forbid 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기를 바라노라 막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영어식 표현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표킹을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러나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하여 정당함을 입증받기를 구하다가 우리 자신 역시 죄인들로 발견된다면 이로 인하여 그리스도께서 죄를 섬기는 분이 되시느냐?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자, 이거는 이 사람이 번역해 놓은 대로 그대로 이제 의미를 보면은요, 내가 하나님께서 그거를 금하기를 바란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이 번역해 놓은 걸로 보면 죄를 섬기시는 분이 되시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있어야 되잖아요. 답이 없어요. 그냥 내가 하나님이 그걸 금하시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 그리스도께서 죄를 섬기는 분이냐? 그러냐? 아니냐? 답이 없어요. 답이. 어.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섬기시는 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성경에 따르면. 내가 그렇게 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하나님께 바라는 모든 것들이 그대, 그대로 다 이루어지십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거든요. 성경을 이따위로 해놨어요. 어. 답이 없는 성경이에요. 그래서. 그럼 이제 번역자가 나와서 설명을 해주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답이 없어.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죄의 일꾼이 될 수 있는 성서예요. 이런 성서는. 내가 그렇지 않기를 바란다 그래서 그게 될지 안 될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은 이거는 성경이잖아요. 성경이 나한테 적용이 돼야지 내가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란다 그래서 어? 그게 이렇게 뭐 그게 진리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 이런 걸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지성을 마비시키셨다는 것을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롭게 되기를 바랬어요, 사람이. 근데 우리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죄인들로 드러나면은 그때 그리스도께서 죄의 일꾼이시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게 지금 이 성경의 문맥이에요. 그 의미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성, 우리 인간의 죄성이 드러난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기를 바랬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게 됐어요. 그거는 맞아요. 근데 인간은 여전히 죄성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자기가 구원을 받았는데도 죄를 지어요. 어, 근데 주님은 우리를 의롭게 봐주시지만 실제적으로는 의로운 사람들이 아닌 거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어, 구원받은 사람이 멋대로 살게 되면 그리스도가 죄의 일꾼인가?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의롭게 된 사람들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정답이잖아요. 근데 표킹에 따르면은 그냥 하나님이 그렇지 않기를 내가 그냥 바랄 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웃기잖아요, 너무. Yes인지 no인지 답을 회피해요. 그리스도께서 죄의 일꾼이냐 질문을 했는데 yes, no 답을 해야 되잖아요. 대답을 안 해. 어, 이, 이, 이 사람이. 이 성경이 대답을 안 해요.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지 하지 않기를 그냥 마음으로 바랄 뿐이에요. 이렇게 되고 있어요.
문맥이 말하는 바를 아주 모호하게 <laughs> 만들어놨어요. 아주 모호하게. 그래서 영어식 표현을 그대로 옮긴 것은 절대 번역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려요. 한국어로 그걸 만드는 게 그게 번역이에요. 음. 번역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 성경에 손을 대니까 이 고집불통인 인간이 자기 고집을 여기다가 그냥, 그래서 제가 이, 이 사람의 그 번역한 걸 보면 계속 이, 이 사람이 보인다고 말을 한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람의 고집과 아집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그 고집과 아집, 육신은요, 마귀하고 이어지는 통로예요. 그래서 그 성경을 마귀의 영이 흐르는 성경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이유 없이 저희가 비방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일 절이나 육 장 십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볼게요. 거기도 그냥 음, 삼 장 이십일 절에도 똑같은 표현이에요. God forbid 이렇게. 그렇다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을 거스리는 것이냐? 여기도 질문을 하잖아요. 결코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거스리는 게 아니에요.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니라는 말이잖아요. 근데 여기 성경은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laughs> 금하시기를 바라노라. 육 장 십사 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성서를 보면서 이해가 되는 사람이 있나 봐요. 어, 대단하지 않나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이게 뭔 소리야? Yes야 no야. 어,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요, 명확한 사람들이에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게 절대 아니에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yes면 yes고 no면 no고. 명확한 입장을 고수하는 게 그리스도인이 원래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하는 거거든요. 이거는요, 마귀의 영이라는 걸 그거를 봐서도 우리가 알아요. 어, 긴 듯 아닌 듯, 어, 세상에 한 발로 온 듯 아닌 듯. 어. 자, 그 다음에 창세기 사십사 장 칠 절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재밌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언어는 함부로 다루는 거 아닙니다. 자기들 멋대로. 어. 코란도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음, 이제 코란과 관련된 책을 제가 한 두 권 그거 원서를 조금 읽어봤는데요. 코란에서도 그 마호메트가 자기가 자기 말로는 이제 하나님께 계시를 받았다고 하고 이제 자기가 막 이렇게 간질병에 걸려서 발작을 일으키고 나서 주절주절 한 걸 누군가가 이렇게 적어 놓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가장 순수한 아라비아 언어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 사람들이 주장을 하기를. 근데 그 사람이 일자 무식이잖아요. 글도 못 읽는. 그래서 이제 나중에 학자들이, 그것도 이슬람 학자들이 그 성서를, 그 코란을 연구를 하잖아요. 그럼 앞뒤가 안 맞는 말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음. 외래어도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근데 본인은 무식하니까 그걸 모르고 그냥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순수한 아라비아, 백 퍼센트 뭐 아라비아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자기가 뭘 모르니까. 근데 나중에 학자들이, 그 사람도 이슬람 교도인 거죠. 그런 학자들이 이제 자기 코란을 연구하면서 그런 것들을 발견하면서 본인들이 이제, 어, 어, 당황스러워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렇게. 어? 어, 그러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마귀가 하는 일은 이렇습니다. 인간을 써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사십사 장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의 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코 아니하나이다. 자, 이게 지금 상황을 쭉 보면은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요셉이 이집트에서 이제 그 왕 다음 가는 그런 지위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카나안에서 어, 그 가뭄이 들어가지고 생계가 위협을 받으니까 형제들이 이제 그 양식을 구하러 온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제 요셉이 자신을 숨기고 어, 지금 자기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나의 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코 아니하나이다. 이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이 형제들을 이렇게 코너로 지금 몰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형제들이 변명을 해야 돼요. 우리 이제 그런 사람 아니고 우린 착한 사람이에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거기를 빠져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거를 지금 말을 하는 그 장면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영어를 보시면은 God forbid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이라 지금 이 말이에요. 어. 근데 여기도 이제 당연히 축원문이기 때문에 표킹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이에 그들이 이같이 말하였더라. 어찌 내 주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을 따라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나이다. 이렇게 놨어요. 자, 지금 자기를 옹호해야 돼요. 안 그러면 목숨이 지금 날아갈 그 상황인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강력하게 자기의 주장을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지금 앞에 보면은 이제 뭐, 어, 말을 하겠죠. 오 절에 보시면은 어찌하여 너희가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마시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참으로 그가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행함으로 악을 행하였도다! 라고 이제 그 요셉의 형제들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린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을 따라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금하시기를 바라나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God forbid라는 곡에 있다 그래가지고. 바라면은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까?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까? 뭔 소리입니까 이게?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바란대요. <laughs> 하나님께서 그런 걸 금하시기를 그냥 자기가 마음으로 바란대요. <laughs> 이렇게 자기를 변론하면 어디 이게 되겠습니까? <laughs> 저기 법정에서 이렇게 했다가는 <laughs> 이런 변호사 만나면 큰일 나죠. 음. 검사가 이런 검사면 좋은데 <laughs> 이런 변호사 만나면 큰일 나잖아요. <laughs> 자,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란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니에요. 어. 이 말은 God forbid를 써서 강력하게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지금 주장하는 내용이에요. 우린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금하시는 일입니다. 이 말이거든요. 어.
그래서 결코 그럴 수 없다. 당신의 종들은 이런 일을 결코 아니한다. 결코 안 합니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과요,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같지 않습니다. 요셉과 그 형제들과의 이 대화에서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이 요셉의 잔을 훔치지 않았다는 것을 강력하게 피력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글 킹제임스 성경처럼 자신들이 그런 도둑질을 결코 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독자가 알기 쉽게 문장을 구사하고 쓰는 것이 글을 쓰는 사람의 첫 번째 요건이에요. 글을 썼다. 그러니까 책을 쓰든지 뭘 쓰든지, 그러니까 나 혼자 쓰고 나 혼자 볼 거면 상관이 없는데, 뭐 이거를 출판을 한다든지 누구 독자를 의식해서 쓴다든지 그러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뭔가 글을 썼을 때 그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요, 상대방이 알아듣게 써야 돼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책을 펴냈는데 아무도 못 알아듣고 자기 혼자만 알아들어. 그 책 혼자만 봐야지 뭐하러 출판을 해요. 그냥 집에서 혼자 봐야지. 어. 상대방이 알아듣게 해야 되는 게 이 번역을 하든 글을 쓰든 이 사람의 의무예요. 음.